네, 지금 성령 대망 십 일 기도회를 우리가 하면서 오늘은 어떤 특별한 말씀보다도 제가 경험한 하나님에 대한 얘기를 함께 나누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간증을 하면서 가장 걱정되는 것은 어떤 분들은 이제 이것에 대해서 불편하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왜냐하면 어, 하나님은 각 사람에게 각자 은혜를 주시는 방법과 이런 것들이 다 다를 수 있는데 어떻게 그 간증 하나로 될 수 있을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반대로 얘기하면 이 간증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쉽게 더 비슷한 경로로 은혜를 경험하는 사람들도 있다는 사실에 이 간증은 참 큰 힘이 되기도 한다는 사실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큰 은혜 받으시는 저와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필립 얀시라는 유명한 기독교 작가가 있는데 그분이 쓴 책 중에 하나님 당신께 실망했습니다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을 이렇게 보면은 그 안에 어떤 하나님은 계시는가 뭐 이런 질문부터 해서 어떤 실제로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께 이러이러한 부분으로 실망했고 신앙을 잃어버린 사람들의 어떤 사연들도 나오면서 그것을 이렇게 풀어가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 책에 리처드라는 한 신학 대학생이 나옵니다. 그는 굉장히 믿음이 좋았던 사람이었는데 분노의 사람으로 표현이 됐고, 그가 이제 하나님께 크게 실망하는 어떤 글귀들이 적혀 있습니다. 제가 책의 한 구절을 한번 읽으면요. 그는 큰 고통을 겪는다고 생각했는데 바로 배신감이 주는 고통을 겪고 있었습니다. 상대방을 사랑했는데 어느 순간 잠에서 깨어보니 모든 게 끝나버린 고통. 하나님께 인생을 걸었는데 하나님이 그를 실망시켜 버렸습니다. 이렇게 내용이 나옵니다. 성도님들도 아마 신앙생활 하면서 이런 하나님께 실망한 경험들, 이런 고통들이 다 있을 겁니다. 아마 하나님께 한 번도 실망하지 않았다면 사실 신앙생활이 잘 되고 있는지 한번 의심을 해볼 필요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방금 들려드린 이 리처드의 이야기가 사실은 저의 이야기고, 아마 신앙생활을 제대로 열심히 해보려고 했다면 우리 성도님들이 겪었던 모든 내용들이고, 또 지난주에 선포되었던 대예배 말씀인 욥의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리처드가 한 이야기를 볼 때 더 크게 공감이 되고 안쓰러운 생각이 듭니다. 실망했던 가장 큰 이유는 누구보다도 하나님과 교회의 진심이었기 때문입니다.
제 인생도 길지 않은 인생이지만 교회에 모든 것을 바치다시피 한 사람이었습니다. 특히 이제 대학생 때, 청년 때 제가 영유아부부터 고등부, 청년부까지 수련회가 이제 교회에서 있다 이러면은 저는 이제 교회에서 사는 거예요, 그날은. 그래서 스태프로 봉사하고 찬양팀으로 봉사하고 운전으로 봉사하고 찬양 인도도 제가 하고, 그리고 정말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이 새벽에 차량 운행하는 이 봉사자들이 참 너무 멋지고 너무 헌신적이어 보여서 그래, 내가 면허를 따야겠다, 내가 새벽기도 운행을 해야겠다, 이런 마음을 먹을 정도로 엄청나게 교회를 헌신적으로 다녔고, 토요일은 무조건 교회에서 이렇게 준비를 하다가 교회에서 잠을 자는 일이 아주 다반사였습니다. 사역, 그러니까 제가 전도사도 아니고 그냥 청년인데 오히려 거기 계신 교역자님보다 더 오래 교회에 지냈고 살면 살다시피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제 제가 이제 어디까지 가게 됐냐면, 이게 뭐 어디까지 가게 됐냐는 말이 웃긴데 어디까지 됐냐면 제가 교회 사찰 집사까지 했습니다. 유급으로 이게 돈을 받으면서 이제 교회에서 살았는데, 우리 우리 교회로 비교하자면 우리 교회 주방에 이렇게 방 한 켠 있잖아요. 딱 그 자리가 제가 살던 데였습니다. 그래서 그 주방에서 살면서 눈 뜨면 일어나서 새벽 기도하고 이제 교회 청소 온갖 데 온갖 군데를 다 하고, 그러고 나서 쉬다가 점심 되면은 그 스무 몇 살밖에 안 된 청년이 무슨 밥을 잘 할 수 있겠어요? 그냥 라면 끓여 먹고 그렇게 봉사하며 청소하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완전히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요. 교회밖에 모르는 이런 삶에서 이렇게 지혜롭지 못했던 저는 점점 저의 인생과 꿈에 대해서는 그 일이 계속 밀려났던 것입니다. 아, 물론 그 일이 나쁜 건 아니었고 그 추억들이 싫은 추억은 아닌데요. 계속 이제 힘든 마음들이 올라올 때가 너무 많았어요. 예를 들면 이제 이런 겁니다. 교회를 관리하고 청소할 때 남은 시간에 이제 공부해야지, 나 이제 어쨌든 내가 사역자가 될 거니까 열심히 성경 공부해야지 이랬는데, 아 그게 어렵더라고요. 일단 체력적으로 막 청소를 한 다음에 공부를 한다는 게 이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가장 힘들었던 거는 주일에 예배를 이렇게 우리 다 같이 모여서, 그땐 코로나가 아니었으니까 너무 행복하게 예배를 드렸어요. 청년부에서 친구들도 있으니까 너무 신나게 예배를 드렸어요. 그러고 나서 주일에 저녁에 이분들이 그냥 다 집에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차라리 처음부터 없었으면 몰랐는데 같이 막 재밌어 좋아 이렇게 막 떠들다가 썰물처럼 싹 빠져나가서 교회 텅 빈 데 저 혼자서 걸레를 들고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점점 날은 컴컴해지고 청소를 하는데 눈물이 나는 거예요. 어, 막 혼자 나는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것이지? 아직 너무 어렸던 것 같았어요, 그때가. 나는 무엇을 위해 살까? 나는 평생 그냥 여기서 이렇게 하다가 죽는 것인가? 나는 어떤 꿈을 가져야 되는 것인가? 나는 정말 내가 사역자로 나가기 위해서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건가? 이러면서 실제로도 신대원 지원을 해봤는데 낙방도 몇 번 하고 좌절하면서 많이 살았었습니다. 가장 슬펐던 거는 식당 그 쪽방에서 살았다고 했잖아요. 어느 날은 저희 아버지께서 오신 거예요. 어떻게 살고 있는가. 근데 저희 아버지 보시니까 이게 짠한 거예요. 아, 이러, 이렇게 살고 있단 말이야? <laughs> 이러면서 안 되겠다. 갈 때 가더라도 한번 대형마트 데려가서 너 먹고 싶은 거 다 골라라. 이래가지고 제가 한 그래 며칠 간식을 좀 챙겨놓자 해서 막 과자를 있는 대로 다 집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이렇게 식당 쪽방에 놨는데 어느 날 주일 예배 마치고 나서 그거 열었는데 없는 거예요. 과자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 왜 어디 갔지? 나중에 알고 봤더니 식당에 봉사하시는 분들 집사님 중에 자녀들이 그 방에서 막 놀았거든요. 엄마 기다리면서. 그 안에 과자가 있으니까 맛있다 이러면서 다 꺼내 먹은 거예요. 그때 큰 배신감이 들어가지고 하나님 또 원망하고 막 집사님들을 원망했었습니다. 어떤 서러움, 나의 꿈은 점점 밀려간다 이런 생각에 교회 탓도 많이 하고 목사님 탓도 많이 하면서 아, 이젠 교회를 정말 떠나야겠다 마음 먹고 모든 사역을 내려놓고 봉사하던 교회를 떠나가고 새롭게 뭔가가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누가 시키지도 않았고요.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그리고 교회의 기쁨이 되기 위해서 봉사도 하고 헌신도 했는데 정작 내 삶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에 되게 조급한 마음이 생겼습니다. 주변에 저보다 후배였던 그런 친구들은 먼저 신대원에 들어가고 자기 직장들이 생기고 하는데 저만 아무것도 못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자꾸 보이더라고요. 오늘 읽은 시편을 볼 때 참 그래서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다윗이 내 마음에 합한 자다 이렇게 얘기한 것 같아요. 사울에게 쫓겨서 평생을 힘들게 살았는데 주님을 탓하기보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고백을 합니다. 저는 그러지 못했습니다. 주님을 사랑하지 못하고 분노의 대상이 돼서 아까 말했던 그 리처드처럼 하나님 당신께 실망했습니다. 매번 원망하며 누군가를 탓했고 어쩔 땐 제 자신, 제 가정까지도 탓했습니다.
제가 이제 봉사하던 교회를 나오고 다음 교회를 갔는데요. 그냥 대예배 드리고 편하게 좀 홀가분하게 신앙생활을 하면서 평생 교회에서 주일을 살다가 갑자기 이렇게 한 번 예배를 드리고 이러니까 뭔가 어색하고 이상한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도 생각해보고 돌아보면 참 감사하고 성령님 인도하셨다는 생각이 드는 게, 이 시간이 남으니까 좀 이렇게 나 좀 재밌게 놀고 내가 하고 싶었던 하자 이런 생각이 들 법도 했지만, 아, 좀 시간이 남으니까 내가 다른 것 좀 멀리 하더라도 기도를 진짜 엄청나게 매달려 봐야겠다라는 어떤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동안 하나님을 위해 봉사하고 헌신한다고 했지만 내가 하나님을 제대로 찾지 않았다 이런 생각이 보이면서, 아, 그래, 기도가 먼저 내가 회복돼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이죠. 바로 성령님의 인도하심이었습니다. 우리가 문제가 있을 때 성령님은요, 기도의 자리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게 정말 성령님의 인도하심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새벽 기도를 작정을 하고 일 년 정도는 그래도 해야지 조금 신학생 명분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일 년은 진짜 내가 작정해서 해야겠다라고 하고 기도를 이제 시작하게 됐습니다. 기도를 제가 어떻게 했냐면 사십 분은 무조건 부르짖는 시간을 가졌어요. 그러니까 조금 기도가 안 되더라도, 그러니까 어떤 어떤 형태의 기도인지 몰라도 소리를 내서 주여를 부르더라도 사십 분을 질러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나의 영혼이 좀 깨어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기도를 했던 것이죠. 기도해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처음에 그 기도의 그 가닥을 잡는 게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막 주여 주여 하더라도 어, 내가 가스불 켜놓고 왔나? 뭐 주여 막 다시 잡아, 잡아요. 그러다가 오늘 점심은 뭐 먹지? 아이고 정, 주여 다시 길을 잡고, 아, 오늘 자녀들 뭐 해주지? 아침밥 주여! 그래서 계속 그 가닥을 계속해서 잡아야 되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그 사십 분을 계속해서 주여 주여 주여를 하면서 잡으니까 처음에 한 일, 이 주는 진짜 힘들었는데 그 기도의 가닥이 잡히고 잡념들이 사라지면서 기도를 할 수 있는 어떤 길이 열렸습니다. 그 사십 분간 제가 주여 주여 배에 힘을 주고 허리를 펴고 계속해서 기도하면서 다른 것 기도하지 않고 그냥 또 기도하다 보니까 제 욕심이 나오더라고요. 하나님, 제 인생의 길 열어주십시오. 저 신대원 좀 합격시켜 주십시오. 막 소리를 막 버럭버럭 질러가며 기도했습니다. 한 그렇게 한 사 개월 정도 제가 악착같이 기도했는데 그날의 기억은 정말 생생했습니다. 그날도 어김없이 사십 분을 주여 하고서 계속 뭐 먹고 싶은 생각 버리고 주님께 집중을 했는데 사십 분을 딱 기도하고 난 다음에 마지막 이제 십 분 정도 아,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말씀을 하실까 조금 잠잠하게 기도하는데 정말 그냥 밑도 끝도 없이 내가 너를 사랑한다 이런 얘기가 들리는 거예요, 제 마음 가운데.
제가 이제 반문을 했습니다. 하나님께. 하나님, 지금 저를 사랑할 때가 아닙니다. 지금 제가 급한 건 신대원입니다. 제 앞길을 열어주셔야 됩니다. 사랑은 지금 감사한데 지금 그게 아닙니다. 그랬더니 그 다음 말이 정말 제 마음에 크게 울렸는데, 내가 너의 인생을 책임져 주겠다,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 말에 그냥 모든 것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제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교회를 다닌다고 봉사한다고 하면서 여전히 내 앞길은 하나님께 물어본 적도 없이 그냥 어디 합격하면 될 줄 알았던 여전히 나를 붙잡고 있는 내 모습이 막 발견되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도 잃어버리고, 그러니까 내가 뭔가 어디에 합격이 돼야 하고 어디에 뭔가가 이루어지면 될 것 같다는 아주 큰 착각에서 제가 살았던 제 모습이 보였습니다. 아, 중요한 건 그게 아니구나. 하나님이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구나, 이 확신이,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이 확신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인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능력으로 되지 하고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된다, 이 말씀이 그때 제 마음에 확 다가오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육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 귀에 들렸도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령 대망 십 일 기도를 하고 있잖아요. 저희가 부르짖으셔야 됩니다. 기도의 가닥을 잡으시고 하나님 주여 주여 우리가 외칠 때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그 의로의 성령님이 우리 성도님들을 한 분 한 분 감싸 안으실 것입니다. 우리한테 중요한 것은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뭐가 합격하고 뭐가 잡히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기도가 먼저 회복돼야 됩니다. 그때 성령님 우리와 함께 일하시고 성도님들 삶의 자리에서 성령님 역사하시고 그 길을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무 힘이 들고 좌절하고 우리의 삶을 바라보면 눈물 날 리밖에 없습니다. 그렇기에 주님을 붙잡고 기도합니다. 위로의 성령님 한 분 한 분 우리 성도님 찾아가 주셔서 안아주시고 감싸주시고 다시 한번 새롭게 일어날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 우리가 주께 부르짖습니다. 만나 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